서울고법 판사회의 종료, 내란재판부법 사실상 수용, 중앙일보에 기사가 나왔는데, 자, 이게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다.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 자, 민주당의 내란전담재판부법이 계속 뒷걸음질 뒷걸음질 쳤습니다. 근데 법안을 올리기 마지막에 또 한 번 수정을 해요. 어떻게 바뀌었냐? 이 내란재판부 구성 절차를 다 뜯어 고쳤는데 기존 안에는 어떻게 돼 있었냐면 전국 법관대표회의 추천인사 여섯 명, 그리고 판사회의 추천인사 세 명, 총 아홉 명의 추천위원이 내란재판부를 구성하도록 했는데 마지막 수정안에는요, 전국 법관대표회의도 없애버렸어요. 이게 뭐 또 위헌이네, 뭐 진보 성향이네, 막 이지랄들을 떠니까 이것도 없애자 해서 중앙지법과 서울고법 판사회의가 전담재판부 판사 요건 기준을 마련하고 해당 법원의 사무분담위가 일주일 내에 사무를 분담한 뒤에 판사회의가 이를 의결해서 법원장이, 고등법원장이 전담재판부 판사를 보임한다. 자, 조희대를 다 날려버리고 고등법원에 모든 걸 던져버리는 최종 수정안이 나온 겁니다. 영장 전담 법관 두 명도 같은 절차를 거쳐서 임명하도록 했다. 이 얘기는 고등법원에게, 서울 고등법원에게 모든 권한을 줄게 한 겁니다. 조희대 섞지 마라, 이거예요. 국힘에서는 특히 장동혁 열일곱 시간인가 스무 시간인가 필리버스터 했다고 고생했는데 특정 사건에 대해 누구도 자기 입맛대로 판사를 선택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 그것이 재판 독립과 사법부 독립의 핵심이다. 임의배당 원칙을 무너뜨리고 재판부 구성에 국회가 관여하는 한 사법부 독립은 완전히 무너진다. 이런 법을 구성 설계하고 본회의에 올린다는 것 자체가 역사가 기억할 반헌법적이고 위헌적인 조치다. 열변을 토했어. 장동혁은 판사 출신입니다. 열변을 토했는데 서울고법은요, 법관 백오십이 명 중에 백이십이 명이 참석한 전체 판사회의를 엽니다. 민주당의 최종 수정안을 사실상 수용하겠다는 뜻을 밝혔어요. 자, 공지문을 통해서 본회의 상정 중인 특례법안이 통과될 경우 법률 시행 시기에 따라 전체 판사회의, 사무분담위 등을 거쳐 대상 사건 전담재판부 구성을 위한 절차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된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고등법원이 받은 거예요. 이 심부터 진행합니다. 내란 재판은 이 심부터 내란 전담재판부가 담당을 하게 되는데 거기는 결국 서울 고등법원이란 말이죠. 근데 이 민주당의 최종 수정안은요, 조희대가 낄 수 없도록 만든 거예요. 그걸 받은 겁니다. 자, 저는 민주당 개혁 세력의 마지막 묘수라고 분석하고 싶습니다.
자, 민주당이요, 서울고등법원에 승부수를 걸었습니다. 서울고등법원 조희대한테 줄 설래? 이재명한테 줄 설래? 이렇게 질문지를 딱 던진 거예요. 근데 서울고등법원이 우리는 이재명한테 줄을 서겠어! 이렇게 답을 한 거다. 자, 그러면 민주당이요, 서울고등법원 판사들의 선의에만 기대서 승부수를 던졌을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어느 정도 기대할 수 있는 전략, 이게 숨어 있기 때문에 제가 묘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서울고등법원, 대법원 바로 아래에 있는 거죠. 고등법원의 판사들은요, 다음 행선지가 어디야? 대법원이에요. 대법관이 되는 거. 대법관이 되고 싶은 사람이 바글바글한 곳, 거기가 서울고등법원이다라는 겁니다. 자, 조희대의 임기는 일 년 반 남았죠. 이재명 대통령의 임기는 사 년 반 남았습니다. 아주 간단한 공식을 보여준 거예요, 민주당이. 고등법원 입장에서는 당연히 대통령 손을 들 수밖에 없는 거죠. 게다가 조희대는요, 임기 끝나고 나면 수사를 피할 길이 없어. 판사들은 평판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한단 말이야. 끈 떨어진 조희대를 잡을 사람들이 점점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민주당은요, 대법관 숫자를 늘리려고 하고 있고 조희대 임기는 얼마 안 남았다. 조희대는 이재명을 죽이려고 엄청난 무리수를 뒀죠. 계엄에 협조하려 한 의혹이 있어요. 자, 이러면 조희대보다 차기 대법관이 누가 될 거냐. 이게 판사들한테는 더 중요해졌다라는 겁니다. 이재명 정권에서 임명될 대법관 무조건 생기죠. 대법원장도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할 거란 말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조희대 라인을 탈 판사들이 많을까 적을까? 자, 이미 판사들 사이에서 조희대의 영향력은 엄청나게 약해지고 있습니다. 그 증거가 고등법원, 서울고등법원의 내란재판부법 수용입니다. 조희대 없이 우리끼리 결정할게. 민주당이 낸 법안 우리가 받아들일게 한 거예요. 거기다가 서울고등법원에는요, 이재명 선거법 위반 항소심 무죄 판결을 한 재판부가 있습니다. 사실 이재명을 대통령 만든 사람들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조희대의 시나리오를 완전히 망쳐버린 판사들, 서울고등법원에 있다는 겁니다. 정재호 판사, 이예슬 판사, 최은정 판사, 셋 다 부장판사들입니다. 이들은 대법원에서 절대로 반박할 수 없는 무죄 판결문을 작성했습니다. 완벽했어요. 모든 판단을 대법원의 판례를 근거로 했습니다. 조희대가 이걸 되돌리려면 대법원의 판결을 무시해야 하는 모순에 빠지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조희대는 진짜 그렇게 해버렸어. 이러면요, 고등법원 판사들은 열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존심이 강한 판사들에게 조희대의 만행은 분노를 일으키기에 충분했다. 이 지점도 민주당은 파악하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항소심 무죄를 준 정재호 판사는요, 이미 대법관 후보로 오르고 있습니다. 자, 분위기가 이제는 조희대가 아니라 차기 대법원장 누구냐? 일로 갈 수밖에 없다니까요.
조희대는 이미 힘을 잃었어. 차기 대법원장에게 줄을 설 사람만 남은 거다. 자, 그리고 대법관이 되려면 무엇 해야 되는지도 이제 너무 명확해진 거예요. 내란 세력을 박살 내주면 되는 겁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일도 아닌 거예요. 그러면 어떤 쪽을 선택하느냐? 이건 단순해진 겁니다. 이신 내란 재판부가 가동이 되잖아요. 그러면 윤석열과 내란 잔당들은요, 무조건 위헌 소송을 할 거예요. 그런데 헌재로 넘기느냐 마느냐의 결정은 고등법원 판사들이 할 수 있습니다. 자, 고등법원은 민주당의 법안을 수용하겠다라고 했으면 윤석열과 그 일당들이 위헌 소송을 한다고 해서 그걸 받아주겠느냐? 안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 끌기도 무력화가 되는 겁니다. 고등법원에게 모든 것을 일임한 효과가 여기에도 있어요. 고등법원은 이미 주인공이 되기로 마음을 먹었다라는 거예요. 내란 세력의 편에 서는 건 절대 할 수 없는 겁니다. 자, 엄청 뒷걸음친 것처럼 보이지만 마지막에 승부수를 생각해냈고 그 승부수가 진짜 신의 한 수가 된 것으로 저는 본다라는 거예요. 판사들끼리 싸우게 만들었어요. 조희대와 서울고등법원을 싸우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위헌 시비도 없어진다는 거예요. 윤석열의 위헌 소송 리스크까지도 완벽하게 제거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민주당의 마지막 수정안이 진짜 놀랍다. 대세가 이제 완전히 기울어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민주당의 마지막 수정안, 이걸 정리해보면요. 정부 대 사법부의 싸움이었어요. 사법개혁을 하는 정부와 민주당, 그리고 이를 막으려는 사법부. 그 앞장서는 일선에는 조희대와 천대엽이 있었죠. 그러니까 나머지 판사들도 판사회의 하면서 위헌이다 뭐다 하면서 조희대와 천대엽에게 힘을 실어줄 수밖에 없는 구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수정안에서는 어떻게 프레임을 바꿔버렸냐? 조희대와 고등법원의 싸움으로 프레임을 바꿔버린 겁니다. 고등법원, 니들한테 정권을 줄 테니까 조희대 잘라내봐. 고등법원 입장에서 오케이 받을게 한 겁니다. 지금 상황이요, 우리에게 매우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헌재도 우리 편이죠. 지금 헌재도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조지호 경찰청장 탄핵할 때 모습 보셨죠? 그 판결문 들어보셨죠? 헌재 완전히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 편이 됐습니다. 사심제 내놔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알았어 줄게 기다려 하면 헌재도 우리 편입니다. 서울 고등법원까지 우리 편으로 만들어 버린 겁니다. 자, 이제는 필승카드 두 개를 손에 쥐게 된 거예요. 이러면 저놈들이 빠르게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 일이 이렇게까지 흘러왔느냐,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렇게 답답한 일들이 왜 계속 벌어졌느냐 하면 저 내란 세력들이요, 이재명 정권을 인정하지 않고 있었어요. 갑자기 벌어진 일들을 인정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이재명은 사법 리스크가 있잖아. 언제든지 무너뜨릴 수 있어. 이 희망을 놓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조희대와 천대엽 마찬가지였어요. 내란 세력에 가담했던 이 조희대 라인들도 마찬가지로 이재명 무너뜨릴 수 있어.
임기 초반에 무너뜨리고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이런 희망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자꾸 흐르죠. 육 개월이 지나버렸어. 이재명 대통령이 된 지 육 개월이 지났어요. 이제 현실을 자각하기 시작합니다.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란 세력에 대한 기대가 꺼지기 시작할 것이고 이탈이 가속화된다라는 겁니다. 친위 쿠데타 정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다. 자, 답답했었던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상기드리고 싶은 건 이번 내란이 친위 쿠데타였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가담한 인간들은요, 실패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왜냐? 모든 권력을 쥐고 있는 대통령이 일으키는 쿠데타잖아. 군 동원하고 경찰 동원하고 다 했는데 어떻게 실패해? 그런데 황당하게 실패를 한 거예요. 사법 리스크 덩어리라고 생각했던 이재명이 대통령이 돼버렸어. 이것들은요, 현실을 받아들일 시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했던 겁니다. 지금까지 뭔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건 현실 인식이 안 되는 인간들이 그만큼 많았다는 거예요. 국민적 기대를 안고 삼특검이 출범했습니다. 근데 흐지부지 끝나버렸네. 이게 뭐야? 왜 그랬을까? 이 특검에 참여한 검사들도요, 현실 인식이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직 검찰 죽지 않았어. 되돌릴 수 있어. 이재명 정부 초반에 무너뜨릴 수도 있어. 재판 다시 시작하면 대통령 날아갈 수도 있어. 그 희망회로와 현실 인식, 이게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상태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검은 내부에서 저항에 부딪혔고 결과는 실망스러웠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육 개월 동안 이재명 대통령은 흔들리지 않고 국정을 운영해 나갔죠. 트럼프와 관세 협상 성공적으로 완수해 냈고요. 국무회의 업무 보고 생중계가 됩니다. 지지율 튼튼해지고 일 잘한다는 평가는 점점 더 공고해지고 있습니다. 현실을 파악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내란 세력들의 희망은 절망으로 바뀌고 있는 겁니다. 현실을 제대로 보기 시작하고 있다. 자, 특검 이 기가 출범하죠. 아마 많이 다를 겁니다. 이제 세상이 바뀌었다는 걸 인정하는 판에서 시작되는 특검이에요. 판사들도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통령도 청와대로 들어갔어요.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가고 있다. 지금부터가 진짜 내란 척결 시작입니다. 현실을 제대로 인식하기 시작한다. 이게 핵심이에요. 이걸 민주당이 매우 영리하게 내란재판부법을 마지막에 고등법원 이렇게 모든 걸 던져주면서 판을 완전히 흔들었고, 이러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저는 민주당의 묘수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여전히 불안해하고 여전히 의심해야 된다, 나이브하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지만 결국 대세를 거스를 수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이재명 대통령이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헛발질 계속하고 있어 봐봐요.
얘네들의 희망회로가 계속 돌아가고 내부의 저항은 멈추지 않을 거라니까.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이 자기 일을 너무 잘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재명이 대통령이구나 인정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그러면 게임은 끝나는 거예요. 이미 그렇게 되고 있다는 겁니다. 조희대의 힘은 급속도로 빠지게 될 겁니다. 이제부터 진짜 내란 척결 시작이다.